지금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흥 중에 진짜는 몇이나 될까요? 이 질문을 들었을 때 마음이 불편하다면 지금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찬양이 뜨겁고 예배가 길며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방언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외적인 열기 안에 성령의 임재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가를 묻는다면 대부분은 침묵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교회가 부흥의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아닌 인간 중심의 열정, 감정, 그리고 숫자, 노름에 불과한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진짜 성령의 역사는 회개와 거룩을 동반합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셨을 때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사람을 떨게 만들고 죄를 드러나게 하며 스스로 낮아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일부 부흥 집회는 흥겨움과 흥분만 가득할 뿐 회개의 통곡도 거룩의 열매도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자아를 고양시키고 자기 확신을 강화하는 메시지만 가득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는 듯한 설교와 간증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바와 같습니다. 사람들이 표적과 기사를 구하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자신을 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거짓 부흥은 성령의 감동이 아니라 인간의 연출과 시스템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불을 붙이는 것은 말씀의 진리가 아니라 조명과 음악과 목소리의 강도입니다. 이러한 인위적인 부흥은 결국 오래가지 못하며 깊은 갈증만 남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부흥은 성경에서 늘 동일했습니다. 니느웨의 부흥도 요나의 메시지 한마디로 시작되었고 사람들은 재 위에 앉아 회개했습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부흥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울며 회개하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오순절 부흥 역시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성령을 기다리는 무명의 제자들 가운데 임했습니다. 거기에는 사람을 끌어들이려는 장치도 감정을 자극하려는 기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더 자극적인 메시지를 찾고 더 감성적인 음악을 원하며 더 웅장한 무대를 기대합니다. 그러한 요구에 교회는 응답하듯이 마치 공연을 준비하듯 예배를 기획하고 연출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관객이 중심인 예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진정한 회개와 복음의 능력은 점점 사라지고 남는 것은 감정의 기복과 일시적인 흥분뿐입니다. 마치 불꽃놀이처럼 화려하지만 금세 꺼지는 현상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의 부흥이 어떤 성질인지 분별하고 계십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자리에서는 반드시 죄에 대한 민감함과 경건한 두려움이 동반됩니다. 하지만 거짓 부흥의 현장에서는 사람들의 영혼이 회개보다 자극을 추구하며 순종보다 흥분을 좇습니다. 예레미야에서는 평안이 없음에도 평안하다고 외치는 거짓 선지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바로 그러한 길을 가고 있다면 그 끝은 무너짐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된 열정과 연기로 속지 않으십니다. 인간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여러분의 예배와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부흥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인간적인 열광 속에 속아 넘어가고 있는지 깊이 점검하셔야 합니다. 부흥은 숫자가 아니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과 순종, 그리고 철저한 회개로 이어지는 영적 회복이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성도들이 눈물 흘리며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이 과연 죄에 대한 통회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감정에 휘둘린 눈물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부흥의 현장에서는 오히려 자기를 강화시키고 자기 욕망을 성취하는 데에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모습이 만연합니다. 진짜 성령의 역사는 나를 깨뜨리고 부숩니다. 그러나 거짓된 부흥은 나를 위로하고 높입니다. 그중 첫 번째 실체는 바로 인간 중심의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복음은 죄를 드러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외치신 말씀의 핵심은 회개하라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는 복음이 아닌 동기부여가 설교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신다는 말만 반복하면서도 그 축복을 받기 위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죄를 버리라는 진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에서처럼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는 상태가 바로 이런 예배 가운데 드러납니다. 두 번째 실체는 감정 자극을 통한 인위적인 분위기 조성입니다. 특정 음악이 흐르고 조명이 깜빡이며 목회자의 목소리가 높아지면 사람들은 성령의 임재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성령은 조용히 사람의 내면을 무너뜨리고 양심 깊은 곳을 찌르며 눈물보다 고백을 이끌어냅니다. 감정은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성령은 진리로만 역사하십니다. 사무엘상에서 엘리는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못했지만 어린 사무엘은 듣고 반응했습니다. 감정의 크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척도는 아닙니다. 세 번째 실체는 거짓된 간증의 남용입니다. 어떤 사람은 몇 년 만에 부자가 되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병이 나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간증 안에 복음이 빠져 있다면 그것은 단지 성공 이야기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간증은 언제나 죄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 부인을 동반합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세례 요한은 자신은 쇠하고 주님은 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교회에서 공유되는 간증은 오히려 자기를 자랑하고 성공을 자랑합니다. 거기에 성령이 임할 여지가 없습니다. 네 번째 실체는 숫자와 성장을 부흥의 증거로 삼는 태도입니다. 교인이 많아지고 헌금이 늘어나고 건물이 커지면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민수기에서 하나님께서 백성의 수를 계수하게 하셨을 때 그 동기가 교만이었기 때문에 진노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숫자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크고 화려한 교회가 부흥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심령이 가난하고 눈물로 무너지는 한 사람의 회개가 더 큰 부흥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체는 지도자 중심의 권위 남용입니다. 어떤 목회자는 자신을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포장하며 자신을 건드리는 자는 하나님의 일을 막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상에서 다윗은 사울의 권위를 인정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직접 여쭈며 순종했습니다. 권위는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겸손함에서 시작됩니다. 교회의 부흥이 목회자의 이미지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면 그것은 결국 우상이 됩니다. 거짓 부흥은 인간을 중심에 놓고 진짜 부흥은 하나님을 중심에 둡니다. 여섯 번째 실체는 성령의 은사를 오용하는 현상입니다. 방언과 예언이 넘쳐나지만 그것이 진리와 말씀 안에서 검증되지 않는다면 위험한 신비주의가 될 뿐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방언보다 예언을 더 사모하라고 했으며 모든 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일부 교회에서는 방언을 강요하거나 예언을 상업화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사람을 높이는 도구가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도구입니다. 그 질서가 무너졌을 때 성령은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일곱 번째 실체는 회개 없는 부흥입니다.
부흥은 반드시 죄의 고백과 죄악의 끊어짐을 동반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부흥 집회는 죄에 대해 침묵하고 사람의 아픔과 필요만 강조합니다. 죄는 언급조차 되지 않으며 회개는 구시대의 메시지로 치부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죄를 눈물로 고백하지 않는 백성을 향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진짜 부흥은 눈물에서 끝나지 않고 삶의 방향이 바뀌는 열매로 이어집니다. 그것이 없으면 그것은 거짓된 감정의 폭죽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은 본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짓 부흥이 무서운 이유는 겉으로는 너무도 그럴듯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손을 들고 찬양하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고하셨습니다. 소리 높여 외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느냐는 것입니다. 부흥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지는 왜곡된 현실은 종종 신앙의 본질을 흐리게 만듭니다. 어떤 집회에서는 사람을 강단 위로 끌어올려 병이 나았다고 선포합니다. 고통받던 이들이 회복되었다며 울부짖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서 모세의 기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수단이었지 사람의 감정을 흔들기 위한 쇼가 아니었습니다. 거짓 부흥의 무서운 점은 하나님의 이름을 도구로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필요와 감정을 중심에 둡니다. 예배가 공연처럼 변질되고 있습니다. 무대 조명, 세련된 음악, 감동적인 분위기 연출이 마치 성령의 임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감정적인 고조는 얼마든지 인간의 기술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 없는 감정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짜 부흥은 사람이 무너지는 자리에서 시작되며 자기 죄를 보는 자리에서 출발합니다. 눈물이 흐르는 것보다 죄가 끊어지는 것이 더 큰 표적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속임을 받지 않으십니다. 사도행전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을 속이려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지 형식적인 열정과 연극적인 태도를 받지 않으십니다. 거짓 부흥은 외적인 열광을 유도하지만 속사람은 여전히 탐욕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부르지만 실제로는 자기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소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적인 문제는 말씀의 축소입니다. 많은 부흥 집회에서 말씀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짧은 성경 인용 후에 긴 간증과 감정적인 이야기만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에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울었습니다. 말씀은 마음을 찌르고 영혼을 쪼개며 잘못된 삶을 고치게 만듭니다. 말씀 없는 부흥은 껍데기뿐인 구호에 불과합니다. 성령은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역사하십니다. 말씀이 없는 집회, 말씀이 약화된 부흥은 결코 성령의 임재가 머물 수 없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회중의 반응을 성령의 증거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손을 들고 눈물을 흘렸다고 해서 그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정적으로 하나님께 울부짖었지만 곧바로 우상에게 돌아섰습니다. 감정은 믿음의 열매가 아닙니다. 진정한 부흥은 예배 후 삶에서 이어지는 거룩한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예배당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된 열광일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집회가 열리고 부흥을 외치고 있지만 그 안에 성령의 흔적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성령이 강림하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에서 하나님은 마음이 굳은 돌 같은 백성에게 새 마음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돌 같은 마음을 품고 예배당에 앉아 있으면서 감정만 자극받는다면 어떻게 진짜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성령은 감정을 깨우는 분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시는 분입니다. 거짓 부흥의 또 다른 무서운 실체는 중심이 사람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당신이 복을 받을 차례입니다. 당신이 높아질 시간입니다라는 식의 메시지가 넘쳐납니다. 부흥의 초점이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만족과 번영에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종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런데도 수많은 교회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길입니다. 이렇게 사람 중심의 부흥은 점점 더 복음을 왜곡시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통과 희생의 상징이지만 거짓 부흥 안에서는 그것이 사라지고 대신 성공, 축복, 기쁨만이 강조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입니다. 자기 뜻과 자아가 죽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부흥이라는 이름 아래에 자기 자아가 더 커지고 자기 생각이 더 높아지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지도자의 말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목회자의 말이 성경보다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는 말 한마디면 어떤 결정도 정당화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전한다고 책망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말씀 안에서 질서 있게 이뤄지는 것이지 인간의 말이나 감정에 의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거짓 부흥 속에서는 목회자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처럼 여깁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신앙입니다. 거짓 부흥은 비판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성령을 거스르는 말이다, 하나님의 일을 판단하지 말라는 식으로 이해를 차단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늘 분별을 요구합니다. 요한일서에서는 영을 다 믿지 말고 시험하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모든 예언은 판단을 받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는 부흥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포장하고 누구도 질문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성령의 자유가 아니라 인간이 만든 통제입니다. 진짜 성령의 역사는 빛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며 어떤 것도 감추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 부흥의 열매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부흥의 가장 명확한 기준은 그 집회 이후에 나타나는 삶의 열매입니다. 그러나 거짓 부흥 뒤에는 사람들 간의 갈등, 분열, 의심, 심지어는 영적 중독이 남습니다. 누군가는 더 큰 감정을 느끼기 위해 또 다른 집회를 찾습니다. 또 누군가는 자신이 특별한 경험을 못했다는 이유로 정죄감에 빠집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이유는 부흥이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사람의 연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짓 부흥의 마지막 실체는 무감각입니다. 진짜 부흥은 영혼을 깨어나게 만듭니다. 그런데 거짓 부흥은 반복될수록 점점 사람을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감동이 컸던 것들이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고 더 강한 자극 없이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사야에서 하나님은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하여졌도다라고 탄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하지 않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되는 이유는 거짓된 감정에 너무 오랫동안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거짓 부흥은 처음에는 위로처럼 시작되지만 결국에는 진리를 무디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예배는 열정이 아니라 거룩함을 향한 결단이어야 합니다. 기도는 눈물이 아니라 진실한 회개여야 합니다. 찬양은 감정이 아니라 헌신을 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신앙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가장 큰 위험은 거짓 부흥이 진짜 부흥인 줄 알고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가장한 위선, 성령을 빙자한 감정, 말씀을 왜곡한 설교.
이 모든 것이 교회 안에서 여전히 그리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부흥이란 단어에 우리는 너무 익숙해졌고 그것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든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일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나 신명기에서는 거짓된 예언자라도 지적과 이적을 보일 수 있지만 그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게 만든다면 반드시 경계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는 눈에 띄는 성장을 보이고 어떤 모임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듯 보이지만 그 열매가 말씀과 진리의 뿌리를 내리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의 부흥은 단순히 사람 수가 늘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회개와 세례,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반드시 회개와 진리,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거짓 부흥은 그런 기준을 제거해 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성공이라 부르고 사람을 모으는 것만을 능력이라 여깁니다. 그 과정에서 회개는 사라지고 십자가는 불편한 메시지가 되며 고난은 피해야 할 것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거짓 부흥은 넓고 편한 길을 마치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인 양 포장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진짜 부흥은 불편함에서 시작됩니다. 말씀이 내 죄를 드러내고 회개가 나를 꺾고 기도가 내 자아를 무너뜨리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부흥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 절제, 온유, 자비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삶 가운데 드러납니다. 그것이 없다면 아무리 감동적인 집회였다 하더라도 우리는 진지하게 의심해야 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절기와 모임을 가증히 여기신다고 기록했습니다. 외형은 있지만 진심은 없는 예배, 그것이 하나님을 가장 슬프게 하는 예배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각자가 자신에게 물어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지금 진짜 부흥을 향해 가고 있는가? 옛 신앙은 말씀 위에 세워져 있는가? 내가 속한 교회의 예배는 감정을 흔드는가? 아니면 말씀 앞에 무릎 꿇게 하는가? 우리는 더 이상 거짓 부흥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진리로 예배하는 자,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를 말입니다. 부흥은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스타일도 아닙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가 공동체 안에 들어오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의 연출이나 기획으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오직 회개와 진실한 순종 위에만 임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선택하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자극적이고 화려한 거짓 부흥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진짜 성령의 역사를 구할 것인지. 이제는 타협 없는 순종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제는 오직 진리만을 붙들고 걸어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진짜를 찾고 계십니다.